자, 자 오늘 새해입니다. 일월 일일이죠. 청룡의 해를 맞이해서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하시려는 일 보람찬 한 해가 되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대구 자산부동산 중개경매 서주영입니다. 자, 오늘은 대구 중구 달구벌대로의 동덕로에서 대봉웨딩 문화거리 웨딩도로입니다. 현재 나와 있는 임대사항 세 번째입니다. 동덕로를 타고 대봉역까지, 명덕로까지 한번 보시죠. 오늘 구경 온 임대 매물은 세 개입니다. 자, 경대병원역에 어, 병원 강력 추천합니다. 규모가 백 평 이상이라서 또 광고 효과가 달구벌대로에 보이는 위치라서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자, 바로 보러 가시죠. 자, 메인 자리에 위치하여 있죠. 달구벌대로에 인접되어 있어서 광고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경대병원역 인근이라서 위치가 최고입니다. 현재 보시는 어, 임대는 백사 평 일억에 삼백이십만 원입니다. 관리비는 백이십만 원 정도고 주차는 고정주차는 두 대, 그리고 손님들은 도장을 받아다 줍니다. 자, 주차 타워도 위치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. 지금 현재 빌딩은 어, 내과라든지 치과가 지금 입점이 되어 있어서 그 외에 과가 들어오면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. 비뇨기과 <laughs> 들어오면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인테리어가 원래 병원 의원 자리를 했던 자리라서 굉장히 깔끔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닥은 어, 재활용을 해도 문제가 없어 보이고 천정하고 벽면만 손을 보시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한번 보시죠. 평수는 백사 평입니다. 자, 층은 사 층이라서 광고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위치에 보증금이 일억이고 삼백이십만 원에 저렴하게 나온 것 같네요.
그리고 사 층에 삼십 평 지금 천만 원에 관리비 다 포함해서 팔십사만 원 포함한, 포함한 금액입니다. 저렴하게 사 층에 나와 있습니다. 평수는 삼십 평입니다. 자, 그리고 일 층에 삼십 평, 주차는 다섯 대 이하로 어, 할 수가 있습니다. 오천에 이백육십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. 자, 구경 나온 매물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자산부동산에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한눈으로 볼 수 있는 상가 매매, 임대 매물, 자산부동산에서 정성을 다해 직접 대신 방문하겠습니다. 대구 상가 매물 접수 다 가능합니다. 언제든지 부담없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